자, 우리 형님 거 들어왔습니다. 지금 본주님이 중복 영웅 두 장이 있는 상황이고요. 희귀가 총 삼십오 장에 고급이 칠십칠 장. 이번에 개돼지팩은 안 사신 상황이에요. 이제 전설도전 한번 하려고 맡겨주신 건데 열심히 낫을 들고 다니고 있고. 아하, 어디 가서 할까? 어디 가서 할까? 자, 여기가 원래 강화 전용 자리인데 합성하러 한번 와봤습니다. 뭐 합성으로도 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느낌이 좋아서 한번 왔거든요. 본주의 변신만 합성하면 되는 거죠? 많이 모으셨네. 아, 뭐야. 아유, 이 형이 봐라. 인형도 그냥 애식에 모으셨네요. 이거 어떡하나요, 형님? 인형, 인형 변신, 아, 다 가요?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 고급이 물량이, 어, 아우, 고급부터 돌려도 되나? 변신 코인도 있다고요? <gasps> 뭐야, 변코도 있네. 구십만 개. 근데 일단 합성해보고 되면은 안 쓰면 되니까. 자, 인형부터 바로 한번 합성해 보겠습니다. 고급 일단 다 넣고 가고요. 일곱 장인데 두 개 겹쳤네요, 썩을 거. 어, 근데 두 개 치네요, 이득. 세 개 쳤네요, 심지어. 개이득이고. 이건 내비 두고. 변신도 지금 고급이 칠십칠 개. 칠십칠 개. 많다. 아, 잠깐만. 다섯 장씩 가야지. 쳤고, 두 개? 아니에요. 아, 두 개 안 쳤고. 자, 그 다음 다섯 장. 이거 하고 한 방에 갈게요. 안 치네, 안 쳐. 아이씨. 열한 장입니다, 이제. 근데 세 개 겹쳤어요. 하나. 야, 진짜 합성 미치겠네, 이거. 아, 더럽게 안 나온다잉. 세 개입니다. 어려워. 자, 이제 희귀, 변신, 인형 남았는데, 자, 인형부터 갈게요. 총 스물여덟 장이고요. 진짜 많이 모으셨네.
자, 하나 갑니다. 일단 시어 하나? 시어 하나 안 나오고 이번에도 한 개로 갈게요. 인형, 인형 코인도 좀 많이 녹이셨는데 까비고요. 명성형이 어서 오시고요. 이번엔 두 개로 갑니다. 바로 가요. 제발. 아우, 진짜 더럽게 안 치네. 자, 다섯 번째고요. 오, 얘 나왔지. 라라 나왔고, 그 다음 하나 갑니다. 아, 제발 좀 쳐라. 와, 아니 근데 진짜 이게 합성이요, 너무 심각해요. 이러면 누가 게임하지? 두 개 한 방에 갔어요. 제발. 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마지막이네요. 와, 씨. 와, 미치겠다 이거. 근데 어차피 메인은 변신입니다. 변신만 나오면 되는데 두 장이 나와야 돼요. 중복으로. 일단 하나 갑니다. 변신만 치면 돼. 다크 리퍼 나왔고 다시 하나. 아, 나와라 이제. 나올 때 됐다. 아니 저 메롱하는 새끼 있으면 죽어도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아니 새로운 뭐 실패 코드인가? 두 개거든요? 와, 얘도 안 나오고. 오랜 보우 나왔고요. 아니 형님 되게 오래 모으신 것 같은데. 야, 이거 아닌데. 진짜 리스 한번 할게요. 미치겠다 이거. 음, 리스 한번 하고 자, 바로 다시 갈게요. 아니 근데 진짜 확률이 너무 거지 같아. 다섯 번 남았어요 지금 합성이. 두 개 갈게요. 아, 나와야지. 아, 하나라도 나와라. 변코 좀 아끼자. 와, 존나 심각하네. 자, 다시 두 개 갑니다.
아, 좀 나와라, 진짜. 오른, 아, 왼쪽. 안 나오고. 마지막 두 번이거든요. 이러면 열한 번째, 좀 스무 번인데, 아니. 아니, 진짜 합성 스무 번 했는데 한 번도 안 준다고? 말이 되냐, 이게? 아, 씨. 아, 진짜 두 개 돌렸는데 왜 겹치고 난리냐, 이거는 또. 와, 씨. 자, 우리 본주님이 지금 합성 재물을 아주 제대로 넣었는데, 하, 어떤 캐릭이라고요? 군주 캐릭이요? 군주랑 요정에 있는 변코 녹여달라고 하십니다. 아, 야, 이거 아니야. 너무 무리한다, 이거. 아니, 어떻게 번개가 진짜 하나도 안 치지? 하, 진짜 미치겠네. 근데 이게 군주고요. 요정 캐릭도 있다고. 아니, 번개가 한 개만 치면 되는데. 자, 군주 캐릭부터 하겠습니다. 아, 이거 얼마 전에 봤던 것 같은데, 이거. 자, 마침 하이네네요. 여기서 해볼게요. 집 앞에서. 지금 희귀가 몇 개입니까? 음, 두 장이죠? 하, 진짜 어렵다. 죄송해요, 형님. 여기까지 오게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아크나이트 두 개 만들게요. 네, 아인 먹겠습니다. 아인 있겠죠? 지금 이 캐릭 리셋 캐릭인데 아인은 좀 채워야지, 매너상, 그치? 어, 다 안 찰 것 같다? 상점에서 좀 살게요. 아직 안 사셨겠지? 그치? 하나만 사가지고 먹어, 먹어. 먹고, 두 개 먹고, 자, 바로 합성합니다. 아, 나와야 돼요. 진짜 인간적으로. 아니야, 이거. 나와야 돼. 제발! 열두, 아유, 야, 씨. 아, 경비 한 마리 진짜 현타 존나. 하, 자, 그 다음 세 개 가요. 아니, 진짜 합성했는데, 경비 세 마, 경비 하나 보이잖아? 겁나 화가 나요, 진짜. 와.
이번엔 치겄지. 이제 몇 번째입니까? 희귀합성 열세 번째입니다. 가요. 그치, 나올 때 됐어. 나올 때 됐어. 요 캐릭터 두 개 만들고요. 다음 캐릭 갈게요. 아, 야, 이거 하나를 안 주냐, 어떡해. 아니, 근데 진짜 이거는 너무한 것 같아요. 심, 심각한데? 아, 자리고 타이밍이고 다 필요 없는 건데, 사실. 일단 하나 만들게요. 맞아요. 전설만 뜨면 되는데 전설 도전을 지금 할 수 있을지가 지금 의문이라는 게 문제지. 근데 할 수 있어요. 희망을 가져요. 이제 열네 번째입니다. 열네 번째 도전. 아까 인형도 아홉 번인가 실패했거든요. 누를게요. 야, 이 와중에 컬렉이 나온다고? 마저 녹여요, 형님. 이거 어떻게 해? 아니, 나 한두 개 나올 줄 알았어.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아니, 좀 심각하잖아, 이거는, 확률이. 와, 본주님이 그냥 다 녹이래요. 아크 리퍼가 없을 것 같은데, 잠깐만. 바꿔보자. 너무 아크 나이트만 계속 하는 것 같아가지고. 섀도우나, 어, 아크 섀도우로 가자. 자, 이제 열다섯 번째인가요? 이거 아임 많거든요? 자, 갈게요. 열다섯 번째. 자, 갑니다. 나와라! 어, 나와, 나와! 나와! 어서와! 좀 와라, 좀 와. 아휴, 씨.
하, 마지막이거든요, 이게. 마지막 합니다. 야, 이거 진짜 너무한다, 이건. 아. 아니, 이건 내가, 아, 진짜 징징, 아, 징징거리고 있, 있긴 한데 미치겠네, 이거. 열여섯 번째. 아, 이거 좀 심하지 않나요, 이거는? 자, 눌러요. 와, 진짜. 아니, 이게 말이 되냐, 와, 돌겠다, 이거. 아니, 이건, 아, 제 자비 수준이라고? 야, 이게 너무한, 너무한다, 이거. 와, 프리님도 삼십 번 실패를 하셨다고? 와, 심각하네. 예, 진짜 너무 안 나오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야, 이거 역대급이다, 이거는. 예, 죄송해요, 형님. 진짜 너무 죄송합니다. 리스할게요. 본캐 거 안 녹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